오늘은 상해를 갑니다. View 미쳤다. 약간 세미 스모키. 600원, 3위엔. 라티아오 기다리고 있어요. 너무 예뻐.
상해 가는 2시간 내내 같은 노래 들었어요. 하하. 라티아오 진짜 맛있는데 너무 짜요. 상하이 수향마을 판롱티엔디에 도착했습니다. 오자마자 귀여운 강아지도 봤네요. 예쁜 언니들과 사진도 찍어주고 여기쯤 해두고 밥집 좀 찾으려고요. 여긴 요즘 MZ 사이에서 뜨고 있는 상하이 복합문화 공간이래요.
뭘 먹으면 좋을까? 생각보다 막 사람이 엄청 붐비진 않는 것 같아요. 또 맨요리고 덮밥. 여기도 괜찮다. 현지인들 많이 가는 느낌.
진짜 다양한 걸 많이 팔아요.
와, 예쁘다. 예쁘다. 귀엽다. 집게핀을 찾아라. 어, 여기 있다. 아, 약간 알사탕.
빼꼼.
빠꼬 방향제. 너무 예쁘다. 뭔가 되게 테마가 다양한 것 같아. 과일도 팔고. 우와.
캐리커처도 있고 굉장히 활발한 공간이었어요. 드디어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우유튀김을 시켰고요. 한 입 먹어보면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근데 좀 많이 뜨거워요. 너무 부드럽고 또 먹고 싶다. <laughs> 계란볶음이랑 할머니표 특수부위탕, 차슈 이렇게 먹었습니다.
카페에 왔습니다.
완전 큰 댕댕이가 있었어요. 너무 귀여워. 저는 패션 후르츠 에이드를 시켰어요. 이제 조금 더 둘러보다가 한인타운 가기로 했어요.
사람 짱 많다. 오.
상하이에 떡하니 너무나도 익숙한 카카오페이가 <laughs> 판롱티엔디랑 한인타운은 차 타고 20분 정도 소요됩니다.
한인타운.
뭔가 괜히 한글 보이니까 반갑더라고요. <laughs> 세븐일레븐도 구경 좀 해주고 이런 라면도 구경하고 바나나 우유가 3,000원이더라고요. 왜 이렇게 비싸? 전 딱히 살 건 없었어요. 그 대신 지수 언니가 추천해준 이 초록색 떡 한번 먹어보세요. 맛있대요.
또리 청춘마당.
여기도 야외 매대가 많았고 되게 다양한 걸 많이 팔았어요.
<laughs> 우와, 뭐가 많아요.
꽃도 팔고 막 이런 인형도 많이 팔고 장난감도 있고.
<laughs> 귀여워.
카페 갔다가 화장실을 안 가가지고 갑자기 치킨 바나나 시전.
화장실 찾았다. 치킨 바나나 치킨 바나나.
현타 왔쥬?
화장실 어딘데?
화장실 거울에서 이쁜 척하는 거 국룰임.
너무 반갑다, 이 라면들.
맛있겠다.
이거 그거잖아. 이거 집게핀, 집게핀. 집게핀이다. <laughs> 틱톡에서만 보던 거다.
저 많은 걸 다 손수 만드신 거래요. 말랑말랑 기분 좋았어요.
아니.
<laughs>
완전 Y2K네, Y2K.
드디어 무난한 집게핀을 찾았습니다.
오케이.
저는 못하니까 언니들 거 같이 골라줬어요.
오! 이쁘다.
너무너무 익숙한 두꺼비 있으니까 좀 반가웠어요. 한인타운이니까 서울 야시장이라 해놨나 봐요. 준호회원 어지간하 있구나.
준호웨어가 있네.
저희는 유일한 코인 노래방을 갈 겁니다. 과연 잘 돼 있을까요?
노래방 가죠.
코인 노래방은 3층에 있는데 많이 구석진 곳에 있어서 잘 찾으셔야 돼요. 여기에 있는 게 맞나? 하는 곳에 있어요.
간판은 있는데 왜 없지? 뭐야, 진짜 대박.
노래 부스는 7개 정도 있었고요. 생각보다 잘 돼 있었는데 뭔가 마이크 음질이 아쉬웠습니다. 다 놀고 나니 7시 30분 정도였고 이제 기차역을 가야 됩니다.
택시를 기다리는 중. 오, 달려요. 달려, 달려.
이제 밟는다.
기차역으로. 와, 신호 계속 걸림. 런닝맨.
8시 한 10분 되면 그냥 취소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못 타겠냐, 8시 10분이면?
가능할지도. <laughs> 완전히. 헐, 배터리. 무사 통과. 여권 없어도 되네. 오른쪽? 무슨 이렇게 넓어. 대박이다.
근데 흉매가 있고 작은 데가 있어.
우와. 헉, Shanghai라 그런가. 이게 다 줄이라고요.
오케이. 안 늦고 연락할 수 있어.
오케이. 아주 good. Nice. 아, 저거구나. 항저우, 항저우. 갑시다. 유코차. 좀 따 봐요. 코차 15B. 유코차 15B. 여기 앉아야 되는데 의자가 널널하네. 굉장히 널널한 편이에요. 조금만 제껴볼까? 됐다. 이러고 1시간 정도 가야 됩니다. 쇼츠 찍고 있었는데 옆자리 어머님께서 이제 아들이랑 같이 앉고 싶다고, 제가 중간 자리잖아요. 자리 바꿔달라고 하는 상황이 찍혔는데 너무 웃긴 거야. <laughs> 근데 어머님이 저보고 예쁘다고 해주고 퍼글러 키링 귀엽다 해줬어요. 짠짠이. 사람 진짜 많다. 항저우 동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숙소로 갈 거예요. 가서 얼른 씻고 싶다.
차가 도착하는 번호가 뜬대요. 택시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쫄쫄 따라가야지.
가자. 응, 찾았다.
대표님 댁 가서 다 같이 한 잔. 네. 슈퍼 슈퍼.
맥주 한 캔 마셨으면서 밤새도록 놀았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도 <laughs> 다음날 아침 제 처참한 모습이고요. 너무 재밌었고 다음에 또 봐요, 여러분. 얼른 3편 들고 오겠습니다. 안녕.